And keep me singing all through the night. Can you find me a man who will love me? And I will love you now. I will love you singing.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드로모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아주 경기장 이름이 재밌는데요.
네,
경기는 이곳에 펼쳐질 때마다 아주 상당히 뜨겁습니다.
K리그 더 클래식 김태영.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자, 문 앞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마이클 오원. 찬스! 공 뺏기입니다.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요. 호나우지뉴. 패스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김태영. 골킥입니다. 관중들이 오늘 경기에 완전히 몰입한 모습인데 완전히 빠져들어 있습니다.
아, 정말 팬들을 흥분시키기에 뭐 충분한 그런 경기인데 뭐 함성 소리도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아, 아주 뭐 가슴 뛰네요.
유럽리그 전설 차범근 찬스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루드 반 니스텔로의 인터셉. 논플라잉 더치맨 베르캄. 아, 정확한 태클. 호나우지뉴. 왼쪽에 받아줄 선수가 있습니다. 월드 레전드 굴리트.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자, 동료 선수가 곁에 있습니다. 패스, 하지만 방향 읽혔습니다. 중간 차단. 자, 공이 흘러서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득점 기계 반니스텔로이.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마이클 오원, 마이클 오원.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수비 상황. 미카엘 라우드럽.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슈팅 공간 보입니다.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계속됩니다.
유럽의 마라도나 푸트레. 아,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공간 열립니다. 아, 절호의 기회. 야프스탐의 정확한 태클입니다. 자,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절호의 찬스. 호나우지뉴, 마이클 오언. 절묘한 패스. 네, 열렸는데요. 움직임 이어갑니다. 다시 태클. 공 다시 흘러갑니다. 아, 대단한 태클인데요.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자, 경기 내용을 한번 간추려봐야겠습니다. 자, 주심의 킥오프 휘슬을 기다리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 전반전에는 어느 팀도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습니다.
일단 경기를 완전히 지배한 팀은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특히 후반전에 먼저 승부수를 거는 팀이 유리해질 수 있겠네요.
네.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아, 절호의 기회 열려 있습니다. 차범근, 월드 레전드 오원. 자, 또 한 선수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슈팅 기회. 자, 여기서 슛 해냈습니다. 호나우지뉴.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리오 퍼디난드. 자, 수비가 상대 공격을 맞이해서 잔뜩 움츠립니다. 월드 레전드 라우드럽. 아, 볼터치 좋은데요. 아, 좋은 패스. 아, 훌륭한 공격 전개. 하지만 수비가 잘 대응합니다. 네, 드로잉입니다. 수비가 걷어냅니다. 타이거 마스크 김태영. 월드 레전드 굴리트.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다시 리턴 패스. 슈팅 기회. 날카로운 슈팅.
데니스 베르캄. 맨체스터 시티가 코너킥 얻어냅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자, 흐름이 끊기면 안 되겠죠. 오른쪽으로 패스해야 됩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자, 빠집니다. 공 뺏깁니다. 월드 레전드 반니스텔로이. 아, 이 좋은 태클인데요. 옆으로 올라갑니다. 상대의 슬라이딩 태클을 잘 피했습니다. 호나우지뉴. 자, 걷어내야죠. 팀 동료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자, 열립니다. 아, 완벽한 수비입니다. 동료가 받쳐줍니다. 갈색 폭격기 차범근. 자, 주심의 종료 휘슬을 울리며